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지섬의입니다. 최근 테슬라 주식에 대한 관심 정말 어마어마하죠. 실적 발표 전후로 주가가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투자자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갈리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테슬라가 너무 고평가된 주식이다라고 말하고, 어떤 사람은 지금이 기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3분기 실적과 최근 흐름을 자세히 보면 테슬라의 결론은 아주 명확합니다. 테슬라의 주식은 고평가된 것이 아니고 오히려 다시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점이요. 오늘 영상에서는 테슬라의 3분기 실적에 대한 내용을 냉정하게 분석해보고 전기차 판매 흐름 변화와 머스크의 경영 복귀까지 모든 내용을 설명해드리면서 테슬라의 주가 전망에 대해 근거 있는 분석까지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3분기 실적부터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실적 발표 시간은 10월 22일이며 아직 발표까지는 조금 시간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시장은 테슬라의 실적 발표 예측이 매우 강력할 것이다 라는 예측을 내놓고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에서 모두 예상보다 높은 수요가 나타나고 있고 3분기 인도량도 높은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전분기 대비 22%가량 증가한 수치로 정말 높은 상승률을 보여주었죠. 또한 이번 예상치는 최근 출시된 모델 YL의 영향은 거의 반영되지 않은 수치입니다. 중국에서 정말 좋은 성적을 가지고 있는 이 모델 YL의 판매량까지 합쳐지게 된다면 테슬라의 3분기 실적은 정말 기대 이상의 좋은 성적을 보여줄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몇몇 분들은 테슬라의 전기차 판매량에 대해 부정적인 의견을 가지고 계시기도 합니다. 테슬라 전기차 이제 BYD한테 밀리는 게 아니냐, 그냥 잠깐 반짝 상승한 거 아니냐, 이런 의견을 좀 가지고 계실 텐데 데이터를 자세히 파헤쳐 본다면 그게 전부 진실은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모델 Y는 현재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판매된 차량 1위의 자리를 유지하고 있고 전기차 시장이 전체적으로 좀 둔화되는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자 무리한 생산 확대 대신 수익 회복과 신사업을 준비하였습니다. 이러한 전략적인 행보를 보았을 때 테슬라는 성장 정체가 아니라 차세대 전략으로 재정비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 위험한 건 무리하게 출혈 경쟁을 지속하는 기업들입니다. 하지만 테슬라는 오히려 건강한 전환을 선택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이건 무너지는 회사가 아니라 다음 단계를 준비하는 회사의 움직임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최근 큰 이슈가 하나 있었죠. 머스크가 바로 테슬라의 경영 전면에 등장하였다라는 사실입니다. 머스크는 한동안 스페이스X나 XAI와 같은 다른 사업들 때문에 테슬라에 신경을 못 쓰는 게 아니냐라는 우려가 컸는데, 얼마 전 발표에서 직접 로보택시 전략과 FSD, AI 개발 로드맵을 발표하며 투자자들을 안심시키기도 하였습니다. 이러한 머스크의 경영 복귀는 시장에 매우 중요한 영향을 끼치게 되는데요. 머스크가 다시 테슬라의 성장 동력에 집중한다는 것은 AI와 FSD, 옵티머스의 개발이 가속화가 될 가능성이 높아졌으며 투자자들의 신뢰를 회복시키고 결국엔 매수세 유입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선순환 고리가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머스크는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테슬라의 최종 목표는 자율주행과 AI이며 테슬라는 결국 세계 최대의 기업이 될 것이라고요. 그가 테슬라 경영에 본격적으로 나섰다라는 것은 테슬라라는 기업의 성장 가속 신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알아야 할 가장 중요한 변화는 시장 시각의 변화입니다. 이제 테슬라를 자동차 회사로 보는 투자자들은 많지가 않습니다. 테슬라는 이제 이전과 전혀 다른 회사로 재평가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AI 기반 자율주행과 로보택시, 에너지 사업까지 손을 뻗고 있으며 옵티머스의 양산 계획까지, 이는 전기차 판매가 아니라 소프트웨어 매출이 증가하고 구독 경제 구조가 구축되는 흐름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게 중요한 이유는 바로 테슬라의 매출 구조의 변화 때문입니다. 이 소프트웨어 매출은 자동차보다 훨씬 더 마진이 많이 남는 구조입니다. 대략 80% 정도가 남는다라고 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매출 구조의 변화는 테슬라의 이익 구조가 폭발적으로 바뀔 수가 있다라는 신호인데요. 테슬라는 지금 과도기의 한가운데에 서 있습니다. 전기차 기업에서 AI 기업으로, 제조 기업에서 플랫폼 기업으로 변해가는 대전환의 시기죠. 성장은 언제나 조정 속에서 준비가 되며 혁신은 잡음 속에서 완성됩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이 흔들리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이며 중요한 건 진짜는 절대 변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테슬라는 여전히 전기차 시장과 자율주행 데이터 1위 기업이며 로보택시 상용화에 가장 가까운 기업이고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AI와 로봇 에너지를 동시에 실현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큰 돈을 벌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는 우리의 근본적인 투자 방식부터가 달라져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남들이 다 사서 어제 얼마만큼 올라서 주변에서 말해줬는데 이게 진짜 좋다고 해서 이런 투자 방식이 아니라 남들보다 빠르게 돈이 움직이는 방향을 미리 캐치해서 빠르게 선점해야 된다라는 건데요. 저는 그 미래 기업 중 하나를 테슬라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테슬라와 같은 대형주들의 투자를 해서 안정성을 가지고 가되 특정 기업의 주식을 사는 것을 넘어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메가트렌드 자체에 투자하는 관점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테슬라가 미래에 한 발자국 더 나아갈 수 있도록 뒤에서 조용히 도와주는 서포트 기업들에도 투자를 하셔야 안전하게 더 큰 수익을 가지고 갈 수가 있다라는 건데요. 하지만 수많은 테마, 수많은 종목 중에 오래만한 종목을 고른다라는 건 사막에서 바늘 찾기나 다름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한 작은 선물을 하나 준비해왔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화면 아래에 이 더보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파란색 링크가 하나 보이실 텐데 여기서 간단한 설문조사를 진행하시면 제가 구독자이신지 아닌지 확인 후에 테슬라의 서포트 기업들 리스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저 지선우는 금전 요구, 투자 강요 전혀 없으니 안심하시고 정보 받아보시면 되시겠고요. 투자를 하지 않으신다고 하시더라도 제가 드린 종목들이 정말 상승하는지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확인만 해보시더라도 여러분들의 투자 인생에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